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이일 수요일 JCN 모닝뉴스입니다. 울산시교육청이 지난 삼 일부터 운영한 이동식 유전자 증폭 검사에 그동안 교직원과 학생 천사백여 명이 참여했는데요. 다행히 지금까지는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울산의 이동식 검체 채취팀 운영이 학교 현장의 감염 전파를 사전에 차단하는 효과를 거두자 교육부 차관이 울산에 방문하고 전국 확대 운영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현동 기자의 보도입니다.
울산 남구의 한 초등학교 학생들이 코로나십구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이 학교 전체 학생과 교직원 육백여 명 가운데 백십여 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울산 전역에서 확진자가 잇따르면서 선제적 대응에 나선 겁니다.
지금까지 우리 학교는 확진자가 한 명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인근 학교나 그다음 울산 시내의 확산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그래서 어, 걱정이 되어서 선제적 차원에서 이동형 검체팀에 요청을 해서.
울산교육청은 지난 삼 일부터 울산시와 합동으로 한 개 이동형 검체팀을 운영했고 육 일부터는 한 개 검체팀을 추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까지 이동형 검체팀을 통해 서른일곱 개 학교 천사백여 명이 유전자 증폭 검사를 받았습니다. 다행히 지금까지 검사를 받은 학생과 교직원 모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시교육청은 오는 십사 일까지 거점학교 스물두 곳에서 학교 마흔한 곳의 희망 교직원과 학생을 대상으로 유전자 증폭 검사를 할 예정입니다. 울산교육청의 코로나십구 선제적 대응 운영에 교육부 차관이 울산을 방문하는 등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동형 검체팀이 운영되고 있는 학교를 찾아 현장을 점검하고 전국적 확대 운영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경기도도 일부 지역, 예를 들어서 부천, 고양, 성남 지역 시범 실시를 한 다음에 그 효과성을 봐서 전국으로 확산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전방위적으로 확산하면서 학교 현장의 우려도 커지고 있는 상황. 울산교육청은 오는 십사 일 이후에도 학교 현장의 수요에 따라 이동형 검체 채취팀을 확대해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JCN 뉴스 이현동입니다.
어제 울산에서는 중구와 북구 일가족 관련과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 등이 코로나십구에 신규 감염된 가운데 울산에서만 백삼십삼 명이 영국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울산시는 질병관리청 검사 결과 북구 히어로스파 열여덟 명을 비롯해 부산 장례식장과 울산 골프장 확진자 열여섯 명, 종합병원 관련 열두 명, 학교 열다섯 명 등 열일곱 개 집단에서 백두 명이 영국 변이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고 밝혔습니다. 해외 입국자 세 명과 개별 사례 스물여덟 명까지 합치면 울산의 영국 변이 바이러스 감염자는 모두 백삼십삼 명으로 이들과 역학적 연관성이 있는 확진자 수는 오백팔십일 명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에 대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예약 첫날 울산 지역의 예방접종 사전 예약률은 십팔 퍼센트대로 전국 평균에 조금 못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십 일부터 육십오 세에서 육십구 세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이 시작된 가운데 울산 지역 접종 대상 육만 천오백이십육 명 중 만 천오백팔십오 명이 신청해 사전 예약률이 십팔 점 팔삼 퍼센트를 보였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국 평균인 이십일 퍼센트에 조금 미치지 못하는 수준입니다. 한편 오는 십삼 일부터는 육십 세에서 육십사 세에 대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 사전 예약이 시작되며 울산에서는 팔만 팔천백이십일 명의 접종 대상입니다. 울산의 백신 접종률 수치를 두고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민주당 울산시당은 논평을 내고 국민의힘 서범수 국회의원이 전체 울산 시민을 기준으로 백신 접종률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낮다는 보도자료를 내 정부와 울산시에 대한 불신과 불안감을 부추겼다고 지적했습니다. 민주당과 울산시는 접종 대상자를 기준으로 할 경우 울산의 백신 접종률이 전국 상위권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국민의힘 울산시당은 울산시 홈페이지에서도 백신 접종률을 접종 대상자가 아니라 인구를 기준으로 공개하고 있다며 영국발 코로나 확진자 증가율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에 대한 언급도 없이 변명만 할 것이 아니라 정부에 백신을 더 요청하라고 반박했습니다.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사건의 재판이 시작된 가운데 송철호 시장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정치검찰이 무리하게 짜맞춘 삼류 정치소설이라며 소설과 당당히 싸워 진실을 밝히겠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송 시장은 청와대 행정관에게 산재 모병원 예타 발표를 늦춰달라는 부탁을 했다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며 오히려 긍정적인 검토를 요청한 것이 전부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청와대가 경찰에 김기현 전 시장의 수사를 지시했다는 검찰의 주장에 대해 당시 황운하 전 울산지방경찰청장을 만난 것은 사실이지만 관례적인 만남이었다며 맹세코 남을 해코지하기 위해 청탁을 하는 치졸한 삶을 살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울산시가 산업 폐기물 처리장 부족 사태 해결 방안으로 공영과 민간시설 모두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는 장윤호 시의원의 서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 매립장 확충 방안으로 공영개발과 민간시설 모두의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며 중장기적으로 대규모 공영개발을 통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긴급 수요에 대해서는 민간개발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울산의 사업장 폐기물 배출업소가 이천육백여 곳이나 있는데 자가처리 시설이 무분별하게 허가될 경우 환경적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해서는 엄격한 검사와 환경조사 등을 받게 된다며 산업단지의 항구적인 발전을 위해 부족한 처리시설 확충은 꼭 필요한 사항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울산시가 엘에이치 직원의 부동산 투기로 촉발된 울산시 공직자에 대한 부동산 투기 의혹을 조사한 결과 투기가 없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시민단체와 일부 정치권에서는 신뢰할 수 없는 조사 결과라며 잇따라 비판적인 입장을 밝히고 나섰습니다. 김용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삼월 울산시와 구군 단체장들이 합동 기자회견을 열고 지역 내 일곱 개 주요 개발 사업에 대한 공직자의 부동산 투기 의혹 조사를 선언한 지 두 달여 만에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아무런 혐의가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울산시는 특별조사단을 구성해 오천구백여 건의 거래 내역을 확보하고 개발부서 직원과 가족 등 사천구백여 명에 대해 대조 작업을 벌였습니다. 조사 결과 세 명이 개발사업구역에 땅을 취득한 것으로 나타났지만 공무원 임용 전에 매입했거나 개발부서에 근무하기 전에 매입, 또 퇴직 삼 년 후에 매입한 것으로 나타나 미공개 개발 정보를 이용한 부동산 취득은 아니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또 자진신고 기간을 운영한 결과 열다섯 명이 최근 십 년 이내에 개발계획 인허가가 난 사업지의 부동산을 취득했다고 신고했지만 개발부서 근무자가 아니어서 투기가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어, 내가 해당 부서에 근무하는 아니면 뭐 해당 부서의 지인으로부터 들었다든지 네. 뭐 이렇게 이제 미공개 정보를 위해서 투기를 했냐 안 했냐 그게 제일 중요한 사항인데 그럴 개연성이 가진 사람은 없다는 거죠.
이에 대해 일부 정치권과 시민단체 등은 신뢰할 수 없는 결과 발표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정의당은 셀프 조사로는 한계가 있다며 오히려 공직자들에게 면죄부만 준 꼴이라고 비난했습니다. 시민연대는 차명거래 등에 대한 사실관계를 확인하지 못했고 조사 대상이 일곱 개 사업 범위로 한정돼 있었던 점, 그리고 법인을 통한 우회 매입 등에 대한 조사의 부실 등을 지적했습니다.
어, 믿고 싶은 소식이나 믿기에는 신뢰가 가지 않는 발표입니다. 차명 투기와 일곱 개 사업 이외의 곳은 조사하지 못한 한계가 있고 개발 이익이 높은 인접부지와 법인을 통한 우회 매입 등의 조사도 이뤄졌는지 밝혀져야 할 것입니다.
한편 울산시는 만 오천여 세대가 들어설 예정인 울주군 선바위 공공택지지구 지정과 관련한 부동산 투기 의혹 조사에도 착수했습니다. 국토부에서 조사 요청이 들어온 사안으로 공직자 사천여 명을 대상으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투기 여부가 있는지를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신속성을 이유로 배우자 등 직계 존비속을 조사 대상에서 제외하기로 하면서 부실 조사에 대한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JCN 뉴스 김용환입니다.
울산시가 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이 소장했던 기증미술품의 울산 전시를 추진합니다. 송철호 시장은 어제 서진석 울산시립미술관 추진단장과 함께 국립현대미술관 윤범모 관장을 만나 국립현대미술관에 기증된 이건희 컬렉션을 오는 십이월 개관 예정인 울산미술관에서 순회 전시할 수 있도록 요청했습니다. 이 회장의 유족이 국립현대미술관에 기증한 미술품은 천사백팔십팔 점으로 유영국과 이중섭의 작품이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졌으며 오는 칠월에는 덕수궁관에서 일부가 전시되고 팔월에는 국립현대미술관에 전시될 예정입니다. 오는 이천오십 년 울산의 인구가 구십삼만 명까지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울산시는 김미영 시의원의 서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통해 오는 이천삼십오 년 울산 인구를 백삼십삼만 명으로 계획하고 있지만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오는 이천오십 년에는 구십삼만 명까지 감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울산시는 인구 유입을 위해 인접도시 접경 지역의 성장 거점 기능을 강화하고 도시 균형 발전과 청년 정책 추진, 또 울산을 떠난 근로자를 재유입하는 정책들을 통해 인구를 늘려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가 인구 감소 위기 극복을 위해 울산 주거, 울산 주소 갖기 운동을 추진합니다. 이 운동은 실제 울산에 거주하지만 전입 신고를 하지 않은 미전입자들의 울산 주소 갖기를 독려하기 위한 것입니다. 울산시는 민간이 주도하는 형태로 운동을 펼쳐나가고 울산 주거, 울산 주소 갖기 운동본부를 결성할 계획입니다. 어제 오연천 울산대학교 총장이 울산 주소 갖기를 홍보하는 챌린지를 처음 시작했고 다음 주자로 이용훈 유니스트 총장을 지명했습니다. 울산시는 오 개 구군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기로 했으며 많은 시민들의 관심과 동참을 요청했습니다.
울산시가 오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한우 가격의 큰 하락이 예상된다며 한우 가격 안정을 위해 무분별한 송아지 입식을 자제해 줄 것을 한우 농가에 당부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 숫송아지 평균 가격이 이천십구 년 삼백팔십구만 원에서 올해 사백사십사만 원으로 십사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는 한우 농가들이 입식을 위해 숫송아지를 매입하면서 가격이 상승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올해 입식한 송아지가 도축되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에 도매 가격 하락으로 한우 가격 또한 큰 폭으로 하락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사육두수 조절에 동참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현대중공업그룹의 조선지주사인 한국조선해양이 브라질 해양설비 공사를 수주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어제 싱가포르 조선사인 케펠사와 함께 브라질 페트로브라스사가 발주한 에프피에스오, 즉 부유식 원유 생산 저장 하역설비 일 기에 대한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에프피에스오의 부유와 저장 기능을 하는 선체공사를 수행하며 케펠은 원유를 생산하고 처리하는 상부 설비 제작을 담당합니다. 한국조선해양이 수주한 선체의 총 계약 금액은 팔천오백억 원입니다. 지난 십일 일부터 열릴 예정이던 남구의회 임시회가 시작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야가 예결위원 숫자를 두고 대립하고 있기 때문인데 코로나십구 관련 예산 등 시급한 예산 집행이 뒷전으로 밀려난 것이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동영 기자입니다.
이번 주부터 열릴 예정이던 남구의회 임시회가 파행을 빚고 있습니다. 여야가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구성을 두고 대립하고 있는 탓입니다. 남구의회는 그간 여야 의원 세 명씩 여섯 명과 의장 추천 의원 한 명 등 모두 일곱 명으로 예결위를 구성해왔습니다. 이 가운데 의장 추천 의원은 여야를 번갈아가며 지명해왔는데 무소속 의장이 국민의힘 의원 지명 차례에 민주당 의원을 추천하면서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뒤늦게 의장이 국민의힘 의원을 최종 후보로 내세우긴 했지만 이번엔 민주당 의원들이 반발하며 아예 임시회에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전반기 여야 의원 숫자가 같았던 상황과는 다르다는 입장입니다.
후반기 의장단은 그냥 아무 그 하지 말고 전반기 의장단이 결정한 걸 그대로 따르라는 이야기인 건데, 아마 전국적으로 사례를 보더라도 의석수 많은 정당이 예결위원을 적게 가져가는 그런 사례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건 민주주의 원칙에도 반한다.
반면 국민의힘은 여야의 약속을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깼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약속한 대로 이행을 해왔습니다. 근데 지금 당이 다른 청장이 새로 들어옴으로써 그 힘의 논리를 내세운다는 거는 이건 전형적인 어, 새로운 청장에 대한 발목 잡기고 그리고 길들이기 아닌가.
문제는 여야가 임시회를 재개하지 않을 경우 코로나십구 관련 예산 처리가 늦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임시회 기간 처리해야 할 예산 증액분 중 삼십 퍼센트는 코로나십구 관련 예산입니다. 이 중 입원 격리자 생활지원비 지원과 코로나십구 일자리 관련 사업 등은 사업 예산에 구비가 포함돼 있어 자칫하면 집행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기에 전체 예산의 절반을 차지하는 사회복지 예산 대다수가 매칭 사업이라 구비 편성이 안 되면 국시비를 돌려줘야 합니다. 남구의회는 지난해에도 의장 선출 등 원구성을 두고 삼 개월 가까이 갈등을 겪었습니다. 여야 양측의 팽팽한 정쟁 속에 국민들에게 꼭 필요한 코로나 관련 예산 처리는 오늘도 외면받고 있습니다. JCN 뉴스 김동영입니다.
울산시는 어제 노동단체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울산시 노동정책 기본계획 수립 착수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울산시 노동정책 기본계획은 노동존중도시 울산을 비전으로 노동권익 향상과 노사 상생 강화, 노사민정 거버넌스 강화와 노동 취약계층 보호 등의 정책을 수립하게 됩니다. 울산시는 오는 구월 시민공청회를 열고 시민들의 의견을 받아 십일월에 최종 보고회를 개최할 계획입니다. 울산시는 이번 기본계획이 지역 내에 거의 자료가 없던 비정규직 노동자와 산업안전 실태 등을 조사하는 계기가 되고 앞으로 오 년간 노동자들의 권익 향상을 위한 귀중한 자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중구청은 어제 중구형 행복기준 사업추진단 회의를 갖고 지역 최초로 자체 복지기준 마련에 나섰습니다. 민관학 사회복지 전문가 열일곱 명으로 구성된 중구형 행복기준 사업추진단은 어제 회의에서 구민들의 실제 욕구를 조사하는 등 행복기준 충족을 위한 각종 사업과 시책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연말까지 구민들의 기본생활과 의료, 건강, 주거, 환경 등 오 대 분야 자체 복지 기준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울주군이 드론을 활용해 미세먼지와 비산먼지 등 환경오염물질 배출 사업장을 감시합니다. 울주군은 고성능 카메라와 대기오염물질 측정 센서가 부착된 드론을 상습 악취 지역과 대기오염이 심한 공장 밀집 지역에 띄워 위법 사항을 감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하천에서 환경오염 사고 발생 시 폐수 등이 배출되는 지점을 빠른 시간 내에 찾을 수 있어 신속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울산과학대학교가 교육부와 한국연구재단이 주관하는 신산업 분야 특화 선도 전문대학 지원사업에 선정됐습니다. 울산과학대학교는 이번 교육부 지원사업에 스마트 친환경 선박 분야로 선정됐으며 올해 십억 원, 내년에 팔억 원 등 이천이십삼 년까지 모두 이십사억 원을 지원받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울산과학대학교는 사업 수행을 위해 기존 기계공학부 안에 스마트 해양 수송 시스템 전공을 신설해 전문 인력을 양성할 계획이며 기계공학부와 전기전자공학부를 융합해서 교육과정을 개설하고 운영할 예정입니다.
대한유화가 범죄 피해자들을 위한 지원기금으로 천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울산경찰청에서 열린 어제 전달식에서는 대한유화와 울산사회복지공동모금회, 경찰 관계자 등이 참석했으며 기금은 공동모금회를 통해 울산경찰청이 추천한 범죄 피해자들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울산경찰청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현재까지 에스오일과 현대차 등 대기업들의 기부를 통해 범죄 피해자 백육십이 명에게 일억 사천만 원이 전달됐다고 밝혔습니다. JCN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